이어서 할게요. 아까 렉 때문에 안 됐는데 이어서 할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형의 블로그에 나온 사진 거기를 찾아가면 뭔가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한 번 더 확인해볼까? 폰이 어디 있더라? 일단은 뉴스를 보는 거예요. 아니, 메시지. 무슨 일인데? 아무 일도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너 자꾸 이러면 나 화난다. 너 어디야? 지금 명동. 아유, 못 말린다니까. 관두자. 뉴스. 뉴스라. 이건 뭐야, 설마. 여긴 어딘지 몰라도 사진에 나온 여기 찾아보자. 났어요. 그럼 여길 찾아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 가면 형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확인이라도 할 수 있다면. 블로그. 블로그질 한다니 한심하게 생각했었는데 이거라면 형을 찾아갈 수 있을지도. 오케이. 뉴스에서 나온 낙산공원이라 했었지. 낙산공원으로 가보자. 낙산공원으로 찾아가야겠어. 이 골목이 성곽이 있는 근처야. 자, 이제 어디를 가야 할지 대강 감을 잡았는데 정인아 언제 오는 거야? 드디어. 헐, 놀랐잖아. 어디 있었길래 이렇게 빨리야? 그게 일본에서 친구들이 와서 쇼핑하고 있었어. 일본 친구? 너한테 일본 친구가 있었어? 헐, 너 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치, 네가 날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됐고, 얼른 가자. 물어보래요. <clears throat> 상인이 있는 데에서 감지되었어요. 낙산공원이요? 낙산은, 명동역에서 택시 타고 가는데, 화현이라고, 오케이. 화현에 가요. 50이 떨어졌어. 와, 동대문. 오케이. 너, 혹시 이 사람을 알까? 저 사람한테 물어보자. 혹시 저기, 아까부터 계속 따라오시네. 저 바쁘거든요. 아까 봤어요? 헐. 오케이. 두 개만 보면 된다. 여긴 왜 이렇게 화려하지? 여긴 봤던 데고. 명동역. 아무도 없네.
아, 여기. 알아, 탈 수 있어. 동대문역. 아무도 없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동대문역, 혜화역, 창동역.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창동역 1, 녹초역, 창동역, 혜화역, 혜화역 근처에 있는, 오케이, 찾았다. 이곳에 있는, 오케이, 일로 와주세요. 숲이 있나요? 전 연극 보러 와서 잘 모르겠어요. 낙성공원이 어디인지 아세요? 여기서 마로니에 공원 말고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사람에게 물어보니 이 장소는 혜화역 낙산공원이다. 여긴 너무 으슥하지 않아? 혹시 너? 뭐래? 에헴, 저긴가? 저기로 가보자. 나가면 되겠죠, 여기로? <clears throat> 오케이. 이쪽으로 나가보자. 여기 계단 봐. 얼른 올라가보자. 아, 이런. 그럼 나 혼자 간다. 아우, 이지호, 기다려, 기다리라고. 올라가. 목표가 있어. 여긴가 보다.
야, 도대체 무슨 일인데? 아, 나 오늘 실기도 째고 왔다고!
누가 따라오래.
아, 어디 가는데?
힘들면 가.
아, 진짜. 원희 오빠 때문에 학교도 안 나오고 걱정돼서 왔더니만.
여기 형이 오거나 왔다 갔을 가능성이 있거든. 그리고 확인하고 싶은 것도 있고.
뭘?
몰라.
야, 여기라며! 아, 더워. 뭔데?
챕터 클리어. <clears throat> 클리어 보상. 찢어진 다이어리네요. 핑크 가방 고딩도 있네. 오케이, 저 A등급이죠. 다음 저리 가세요. 일단 제주. 아, 이것도 다운받아야 돼? 잠시만요. 오케이. <clears throat> 이번엔 잘 되면 좋겠다. 아까처럼 끊겨서 다시 찍는 일 없기를 바라며. 오! 잘 됐다 이번엔. <clears throat> 한 번에 되네. 흰색 원만 터치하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지? lag 걸린다 약간. 이건 뭐야? 왜 게임 방식이 바뀌었어? 이상해, 게임 방식이 바뀌었어. 챕터 클리어네 그냥. 오케이. 그냥 달리다 끝나네. 아, 중2병 남자. 오케이.
형은 어디에? 일단 질주만 했네요, 저건. 센스 수치가 권장 수치보다 낮습니다. 센스 수치가 낮대요. 센스가 필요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사물함 있네. 여기다가 여기를 업그레이드를 하자. 그래. 조금이라도 센스 조금 올랐네. 8 올랐네. 일단 <clears throat> 스토리 모드 이어서 하자. 오케이. 뭐 또 다운받나봐요. 뭐 생기나? 이번에도 잘 되길, 중간에 멈추지 않기를. 매일 12시에 2개씩 지급된대요, 열쇠는. <clears throat> 일단 좀 기다리죠. <clears throat> 다운이 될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꽤 잘 만들었네요, 게임을. 영상도 만들어서 중간중간에 삽입하고 그런 거 엄청나게 잘 만들었네요. 사건 현장이네요. <clears throat> 맞네요, 이번에 사건 현장이. 지금 있네. 사건 현장이 많네요. 둘러봅니다. 사이렌 소리를 따라 여기까지 왔는데 구급차? 목표 발생. 구급차 내부를 살펴보세요. 구급차 안을 들여다봐야겠어. 구급차 안에 아무것도 없네. 그렇다면 아직.
네, 여기는 낙산공원 세 모녀 살인사건 현장입니다. 오늘 오전 인근 주민에 의해 발견된 세 구의 시신은 30대 후반의 여성과
아, 이미 벌어져 버렸군. 형의 말이 맞았어. 단서가 감지되었다. 사체, 시체. 아, 행동 페널티 받아. 아, 이게 페널티구나. 아, 페널티. 제발 찌지마. 거기 지금 수사 중인 나가주세요. 아니, 저기요. 임순경 뭐야, 출입 통제선 홈으로 걸어놨어? 오케이, 다행이다. 아까 그 사진 찾아봐야지. 어디 있지? 블로그. 아, 이거 볼까? 이건 아니다.
여기 있다.
한 번만이라도 진심을 믿으려고 해줘봐. 어? 내가 너 아니면 누구한테 이런 얘기를 해.
야, 다 녹는다. 아, 먹어. 어?
형이 하던 말이 맞았어. 미래가 보인다는 거.
뭐, 그때 그 블로그? 까지 왜 이래. 약 먹었어?
이거 봐봐. 이 사진은 아까 거기서 일어난 사건이고, 이 사건은 서울에 운석 떨어질 때. 알지? 운석 떨어진 거.
어, 그거 우리 학교 연못에 떨어졌잖아.
뭐?
그 연못에 물 빼느라고 장난 아니래. 몰랐음? 뉴스 안 봐?
아무튼 이게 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잖아. 그런데 이 사진들은 그 일들이 일어나기 며칠 전에 찍힌 거거든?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지.
그치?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원희 오빠도 이상하고 너도.
야!
아, 그만해.
좀 보라고! 형이 블로그에 업로드한 시간, 사건 일어나기 훨씬 전이잖아.
그럼 그 밑에 두 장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냐?
나도 그게 뭔지 모르겠어. 여기 쓰러진 사람 죽은 것 같은데 누구지? 나중에 형 만나면 이번엔 진짜 제대로 들어줘야지. 여보세요?